참는다. 과도한 업무가 주어진다. 업무 과부하로 힘들다. 지금 내가 힘든 것보다 일을 끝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 참고 업무를 잘 마친다. 능력을 인정받는다. 다시 과도한 업무가 주어진다. 착한 사람 콤플렉스. 여러분은 지금 회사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자신이 속한 조직에서 과도한 업무가 주어질 때마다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나요? 혹시 직장 상사나 가족이 과도한 업무를 지시하거나 무리한 부탁을 할 때 이렇게 자기 자신을 설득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래, 하려고 하면 못할 것도 없지. 내가 원래 일을 좀 잘하잖아. 그냥 내가 조금만 희생하자. 어차피 누군가는 해야 하잖아. 감정적으로 다퉈봤자 서로 감정만 상하고 결국 나만 힘들 뿐이야. 그래, 그냥 내가 조금만 더 손해보면 되지. 그럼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어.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물론 직장 상사의 부탁을 잘 들어주고 요구 상황에 맞춰 일사천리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은 정말 멋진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나 배우자의 요청을 수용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 또한 매우 젠틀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업무가 주어질 때마다, 무리한 부탁을 받을 때마다 여러분이 속한 조직에서 참는 것을 당연히 하고 참는 것은 상식이며 참는 게 미덕이라는 생각은 여러분의 자기다움을 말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인으로부터 사소한 부탁을 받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민을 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거스르면 미움을 받을 거야. 건방지다는 평을 받게 될 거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온갖 걱정을 다하면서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억누르고 참고 갈등을 피하게 되면 여러분의 감정은 더 피폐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의 골이 자꾸만 깊어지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소진 상태가 되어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거나 관계가 틀어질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빠져있지는 않나요? 책 참지 않을 용기의 저자 히라키 노리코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참기만 하면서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행동만 하다 보면 인간관계는 원만해진다. 언제 어디에서 누구하고 있든지 그 사람의 마음에 들도록 노력하다 보면 그때 그 사람과는 잘 어울릴 수 있다. 그러나 그런 관계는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무슨 말이든 할 수 있는 친밀한 관계는 때로는 갈등이나 대립을 경험하면서 그것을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를 받아들이는 관계이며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는 관계다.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라 서로 좋은 길을 찾는 것이 커뮤니케이션의 기본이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대화를 하거나 무언가를 함께 할 때 스스로를 열어 보여주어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은 어떤 곳일까요? 행복한 회사란 어떤 곳일까요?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사람이 있고 그 명령에 따라 순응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행복이 있을까요? 행복한 가정, 행복한 조직에는 자유로운 대화가 있고 긍정적인 비판과 질문이 오고 갑니다. 어서티브. 행복한 관계를 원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적극적이고 확신에 찬 자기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직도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것이 능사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표현해 보세요. 진짜 좋은 관계는 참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소중히 하는 마음을 담아 그것을 정직하고 이해하기 쉽게 말할 수 있는 용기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니까요.